버스에 그 한국말들 써 있는 버스가 너무 많아요. 네네, 그런 거. 그것도 한국 버스예요?
40년.
아, 진짜요? 그냥 새로운 거랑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미얀마에서 온 푼푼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 한국에 온 지 6개월이 되었어요.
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.
아니에요.
<laughs> 아니에요? 아직 한국이 낯설어요?
아니요. 한국이 어렵지 않아요.
여행으로 한국에 와본 적 있잖아요.
저요?
없어요?
없어요.
이제 어려운 게 많잖아요.
저 많지 않아요.
어려운 게 없어요?
없어요.
어떤 게 제일 좋아요?
저는 아이돌들도 음식도 그런데 제일 좋아하는 거가 김치예요. 한국의 편하다고 그 지하철이에요. 교통 미얀마보다 편해요. 그래서 저는 좋아요. 미얀마에 그 지하철 같은 거, 그 한국 지하철 그렇게까지 없어요. 지하철이라고 유명하지 않아요. 사람들도 그냥 그 버스 많이 타요.
미얀마 버스랑 한국 버스랑 달라요?
그 우리 미얀마 버스는 예전에 한국에 안 썼던 그런 거들 미얀마에 보내요. 그리고 미얀마는 그거를 버스로 사용해요.
그러면 미얀마에 한국 버스가 자주 보여요?
네, 자주 보여요. 네, 한국 버스. 버스에 그 한국말들 써 있는 버스가 너무 많아요.
그럼 이런 사진들이 미얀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버스예요?
네, 미얀마에서 볼 수 있어요, 그런 거. 그 YBS 맡았다. 네네, 맞아요.
이거는 어때요? 이건
아, 이런 것도 있어요. 친구가 도시에 살았어. 또 예전에 있었어요. 지금은 저도 미얀마에 없으니까 몰라요. <laughs>
얼마나 옛날 버스인지 아세요?
아마 6년 전에?
6년이요?
응, 6년 전에?
40년.
아, 진짜요? 아, 그런데 우리 도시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새로운 거랑 <laughs> 그냥 그렇게까지 실제로 우리 미얀마에서 그 한국 그 버스에 한국말 써 있는 버스가 너무 많아요. 네네, 그런 거.
이런 것도 다, 이것도.
네네. 그것도 한국 버스예요?
네.
아, 진짜요?
네.
전 몰랐는데 놀랐어요.
네.
미얀마에 있는 도시에 가면 한국 버스가 보기 쉬워요. 그런데 한국어 써 있는 그 위에서 미얀마어 다시.
한국말 안 지우고 그냥 이렇게 써 있잖아요.
네.
이런 건 왜 그런 거예요?
그냥 지우지 않아요. 그냥 저도 이상해요. 그 미얀마의 그 삼성도 LG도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한국 버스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네, 우리는 그 양곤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서 한국 사람들 팔고 있는 그 한국 집도 한국 식당도 많고 그렇게 한국에 대해서 많아요. 양곤은 너무 많아요. 아, 네, 한국은 그냥 김치 그리고 라면 그 샘양라면이라고 있잖아요.
불닭볶음면?
근데 매우고 매우고 그 아이들 너무 먹어요, 미얀마 아이들.
우리 동생들도 그 라면 너무 좋아요. 아, 라면 말고 또 김밥 그리고 김치찌개, 김치볶음밥 미얀마에 너무 많아요. 아이들이 너무 좋아요 그거. 양곤은 제일 한국 음식들이 많은 도시예요. 그런데 그 다른 작은 도시, 그 우리 시골에서도 그런 것들 많아요. 그런데 양곤은 더 많아요, 한국 음식들.
시골에도 있다고요?
네, 있어요.
아까 없다고 했잖아요.
예전에 없는데 지금은 있어졌어요. 그 가게들이, 아, 식당들. 인기 많아요. 한국 식당이라면 인기가 너무 많아요.
아, 맛있어서 인기가 많은 게 아니고 한국 식당이라서 인기가 많은 거예요?
아니요, 맛 없으면 인기 안 많아요.
아, 오케이. 네.
그냥 우리 할머니가 그 한국 드라마들에게 너무 빠져가지고 그래서 드라마들을 보면서 너무 음식도 보면서 아, 먹고 싶다, 가고 싶다, 아, 그렇게 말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한국에 그 관심이가 있어졌어요, 많이.
브랜드나 화장품 이런 것도 있나요?
네, 너무 유명해요, 미얀마에. 우리 미얀마에서 그 이니스프리, 아, 그리고 톨리몰리, 그리고 그 뭐가 있지, 그 네이처 리퍼블릭 그런 거 너무 유명해요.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스킨케어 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한국 스킨케어만 사용해요. 제일 사용하는 거가 그 한국 브랜드예요. LG처럼 삼성처럼. 저희 집에도 그 LG, 삼성, 네이처 리퍼블릭, 그리고 이니스프리, 그리고 톨리몰리 다 한국, 네네, 다 있어요.
있어요?
이모들이 스킨케어 많이 했어. 저도 이모들을 보면서 한국 스킨케어 물건들 브랜드도 관심이가 있었어요. 이모들이 그 한국 옷도 그 화장품도 사주세요, 보내주세요라고 말하셨는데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많이 벌면 화장품도 옷도 가방도 보낼 거예요. 할머니한테 그 <laughs> 한국 음식들 보내고 싶어요.
어.
아, 오늘은 미얀마에서 흔히 보이는 한국을 이야기했는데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အာကိုရကိုကျောင်းတက်ဖို့အတွက်ခွင့်ပြုပေးရတဲ့ကျေးဇူးတင်ပါတယ်။ 다시
다시 해야 돼요?
잠깐만요. 파이 진짜 몇 시니 와너 아르바이트를အချိန်ပိုင်းအများကြီးလုပ်ပြီးတော့လက်ဆောင်တွေအများကြီးပို့ပေးပါမယ်လို့ကတိပေးပါတယ်။